자, 약물의 혈중 농도는 복용 후 줄어들기 시작하는데, 그렇죠. 뭐 어떤 약을 먹으면은 처음에는 약효가 있다가 시간 지나면 점점 점점 줄어드니까 그렇겠네요. 그죠? 그게 지수함수를 따른대요. 아, 신기하네요. 그죠? 무슨 얘기인가 한번 볼까요? 뭐 이렇게 지수함수 뭐 이렇게 줄어든다니까 뭐 이런 모양이 아닐까요? 그죠? 근데 처음에는 뭐 요만큼 있다가, 예, 영일 때는 그러다가 열 시간 만에 반으로 줄어든답니다. 어떻게 열 시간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반으로 딱 줄어드는 뭐 이런 상황인가요? 하여튼 그런 거 한번 봅니다. 그죠? 그럼 어떻게 할까요? y는 자, 일로 와볼까요? 한번 이분의 일에 맞죠? 뭐 열 시간 만에 이분의 일이 줄어들어야 하니까, 그죠? 십을 넣었을 때 일이 되게 만드는 거죠. 그죠? 여기가 십분의 x 뭐 이렇게 괜찮니? 이렇게 되나요? 예, 이렇게 되는 모양일 것 같습니다. 여기다 십을 넣으면 이분의 일이 딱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스물일곱 시간이 지난 후 약물의 혈중 농도는 몇 퍼센트가 됩니까? 뭐 여기다 그러면은 자, 한번 가볼까요? 자, 이분의 일에 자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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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선생님이 무심코 그린 식과 그림인데 그냥 요거 따와도 될 것 같네요. 그죠? 한번 해봅시다. 자, 한번 풀어보죠. 스물일곱 시간이 지났어요. 그럼 여기다가 이십칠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분의 일에 맞죠? 네, 십분의 이십칠 이렇게요. 자, 요게 이제 몇 퍼센트냐 이거 물어봤으니까 요거를 x라고 놓고, 괜찮지? 네, 지금 요건 상용 로그 표네요. 상용 로그, 로그를 십을 밑으로 취해 보겠습니다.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로그 x 이렇게 되고요. 그죠? 얘는요, 십분의 이십칠에 로그의 이분의 일 뭐 이렇게 되겠네요. 그지? 맞나요? 괜찮습니까? 그러면은요. 자, 그럼 마이, 이 로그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로그이니까요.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칠에 얘 로그의 이 이렇게 되고 얘가 로그의 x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괜찮나요? 괜찮습니까? 자, 로그의 이는요, 얼마가 되나 좀 봤더니 예, 영 점 삼으로 계산하래. 그럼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칠 곱하기 영 점 삼 이렇게 되네. 그죠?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예, 마이너스 백분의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음, 예, 삼 곱하기 이십칠이니까 팔십일 이렇게 되는 거네. 그죠? 얘가 로그 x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괜찮습니까? 괜찮습니까? 괜찮나요? 예. 자, 그럼 잠깐 보면, 아, 그럼 여기다 일을 더해 볼게요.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영 점 팔일이고 여기다 일 더하면 로그 x에다가 더하기 일을 하는 거죠. 로그 십 이렇게요. 괜찮습니까? 그러면 로그에 십 엑스 이렇게 되고요. 얘는 일에서 영 점 팔일을 빼는 거니까 영 점 일구가 되는 상황이 됩니다. 다 했습니다. 자, 요 표를 좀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로, 영 점 일구일 때는 예, x가 그러니까 x가 로그 일 점 오일 때 영 점 일구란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 영 점 일구 대신에 로그 일 점 오를 넣으면 돼요. 요게 로그의 일 점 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죠? 예, 로그의 십 엑스가 되고요. 그래서 십 엑스는 일 점 오가 되고요. x는 영 점 일오가 되는 겁니다. 그죠? 이해가 되나요? 그래서 십오 퍼센트가 정답이 되는 예, 그런 문제네요. 이해가 됩니까? 네, 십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.